자, 지금 아침 10시입니다. 오늘 아침 7시 30분에 일어나서 이불 빨래를 하고 범준이 등원시키고 미용실에 왔는데요. 원래 같았으면 아침에 한 30분 정도 러닝머신을 걷고 샵에 왔을 텐데 오늘은 뿌리 염색을 좀 해야 되는지라 운동을 패스하고 왔습니다. 24시간이 모자란 워킹맘의 일상으로 초대합니다. 퓨티!
서라운드 비전 등.
범준아! 범준아! 일로와! 우와. 하루가 정말 기네요. 힘들의 선생님 같다, 그치? 저와 한 10년 넘게, 그치? 우리 10년 넘었지?
은영 언니 시집도 보내고 출산도 하고
출산하는 것도 보고 이제 남편 머리까지 잘라주고.
이제 범준이만 잘라주면 돼.
너무 웃긴다. 그러니까 범준이 비덴붓에서는 이 과자를 주는데 엄청 맛있어요.
이제 범준이만 잘라주면.
강추. 초콜릿 맛있는 건 알고 있지만 과자가 너무 부드러워. 자, 변신을 완료하고 이제 녹화하러 상암동으로 갑니다. 상암동 녹화하러 도착했어요. 우리 혜민이와 같이 국악방송 녹화인데 문화 and 공감이라고, 이거는 정말 제가 사표를 냈을 때, 퇴사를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3년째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녹화 들어갑니다. 빨리 해갖고 범준이를 데리러 또 가야 돼요. 네, 갈 길이 멉니다. <laughs> 자, 저는 또 끝내고 범준이를 픽업하러 가야 됩니다. 안녕. 제가 다음에 만나.
안녕하세요. 네.
하모니카. 하모니카? 범준이가 만들었어 이거? 우와. 불어봐. 오. 우와. 자, 오늘은 아침 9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롱한 뷰티라고 신세계 라이브 커머스에서 제 이름을 단 뷰티 프로그램이 생겼잖아요. 오늘 두 번째 녹화인데 오늘은 그래서 등원은 아빠 담당이 됐습니다. 얼른 하고 가서 또 이제 제가 하원해야죠. 잠시 후 변신한 모습을 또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변신시켜준 우리 아름쌤. <laughs> 초키 같아. 왜 그래 머리. 지금 이제 10시 10분 됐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 홈쇼핑 이제 녹화 시작합니다. 우리 태영씨, 예. 너무 상큼발랄 예뻐요. 예. 자, 위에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청바지.
밑에는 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바지가.
<laughs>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퓨티! 자, 지금은 3시입니다. 오늘 홈쇼핑 녹화를 하고 끝나자마자 회의 2개를 하고 다시 주차장에 와서 가려고 합니다. <laughs> 바쁩니다, 바빠. 자, 오늘은 야외 농구장에서 체육 수업이 있어요. 수요일에는 동네에 사는 또 친구하고 같이 체육 수업 할 건데 그 사이에 간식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범준아, 일로와. 요거트 먹고 빨리. 요즘 M&M 초콜릿에 푹 빠진 우리 범준이.
우와! 진짜 예쁜 뜻이네.
<laughs> 뭐가 예쁜 뜻이야? 야외에서 먹으면 문제가 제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질 않습니다. 예. 빨리 와. 빨리 와. 엄마가 다 먹어버린다. 조심.
진짜 예쁜 뜻이네.
<laughs> 뭐가 진짜 예쁜 뜻이야 또.
아기.
엄마한테 예쁘다 소리도 안 하면서. 아, 이거 먹고 엄마가 그러면 M&M 다 먹어버려. 또 지지면서. 또 가네요, 또 가. 아이고, 요거트 하나 먹는데 30분 걸립니다. 요거트 먹다 말고 갑자기 말을 타러 갔습니다. 이제 범준이를 집에다가 데려다 놓고 옷을 갈아입고 또 저는 출동을 합니다. 하루가 정말 기네요. 자, 광명까지 왔습니다. 와, 진짜 막혔어요. 그래도 빠른 길로 샤샤샥 와서 1시간 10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사람들이 꽤 많네요.
전체적으로 조명된 조명 라인은 유지 보조, HD 서라운드 비전 등 단 안전 사양을 기본으로 제공해서 운전자들이
리틀 김범. 어머머, 테이블도 있어?
응.
냉장고도 있어?
응.
이게 몇 명 탈 수 있는 거야? 지금 저기 뒤에 접혀있는 의자가 뒤에 4개가 더 있던데? 저건 short body. 와, 모니터가 이쪽에도 있어? 이거는?
이거는 여기 안에 이거 조정하는 거. 문 열고 닫고 다 자동이야. 문 열고 닫고도.
비행기 같다 진짜.
그래, 1등석 같다니까 비행기?
지금은 아침 8시 30분. 아름 선생님 사흘 연속 출연. <laughs> 그 사람들이 그럴 거야 아마. 맨날 TV에 보이지도 않는데 왜 저렇게 뭐가 바빠 맨날 미용실가. 하지만 여러분들이 안 보는 채널에서는 늘 나오고 있다는 거. 예. 국악방송, 국회방송, 신세계 라이브 쇼핑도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토파보기라고 이거는 국회 안에서 이모저모를 알아보는 아주 재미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그 녹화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국회 촬영을 하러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곳입니다. 이제 오늘 촬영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보통 목요일은 국회 일정 끝나면 끝인데 국회 촬영 후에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얀트리에 왔습니다. 짜자잔, 변신했습니다. 이제 행사를 하러 왔어요. 행사는 사랑입니다. 예, 잠시 후에 4시부터 이제 시작이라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즈비쉬 나왔습니다. 전체 요리죠. 와, 급한 마음에 먼저 먹어버렸는데 팟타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반얀트리 1층은 식당에 팟타이 진짜 맛있어요. 와, 사실 행사 중에 식어 빠진 스테이크 줘도 감사한데 레스토랑에서 먹게 해주시다니.
꽃이 지는 이유를.
오늘 아침 8시에 나갔는데 꼬박 12시간이라고 지금 8시 30분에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길어요. 예. 자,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방송 스케줄이 없어서 급하게 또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화장을 했어요. 좋은 데 갈 겁니다. 아, 일 없을 때 좀 쉬면 좋으련만. 그럴 수 있나요?
아침부터 벌써 쌀 씻고 빨래하고 청소 조금 너무 지저분한 거 치워놓고.
이제 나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아, 감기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범준이 등원시키고 약속 가기 전에 병원을 조금 들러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잘 돌아간다. 대단한걸. 자, 9시 30분에 범준이 등원을 완료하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이제 약속 장소로 갑니다. 제가 감기만 걸리면 꼭 오는 병원이 있는데 역삼동 하나 이비인후과라고, 다른 병원 이비인후과 가서 잘 안 낫는데 여기서 지어주는 약을 먹으면 바로 낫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지금 이제 진료를 마쳤고요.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쇼메 조세핀 행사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우리 아나모르나에 출연했던 예쁜이 삼성맘들 오랜만에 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얘는 사파이어인가요?
네, 사파이어고요.
예쁘네요. 보고 있나요, 김영호 씨? <laughs> 다 파는 게 들려. 내 돈으로 사. <laughs> 어머, 너무 예쁘다.
그래서 마치 왕관 사파이어.
이건 진짜 티아라네.
네.
어머, 이런 거 어떻게 해요? 어머머.
너무 예뻐.
진짜. 분내 나나요? 부티 나나요? 주얼리 하나로. <laughs> 배가 고픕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 한우리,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한우리를 갑니다. 너무나 좋아해 맞이하는 국수 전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난 좋아.
별 말도 없지. 서로 돈 낸다고 싸우고 있는 둘. 잘 먹었습니다.
윤선이랑 범준이랑 오늘 체험하러 왔어요. 여기는 양술입니다. 여기 아침에 셔틀 태우면 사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노는 거예요. 대박이죠. 엄마들에게 자유시간을 선물합니다. 와, 여기는 축구를 하고 있고 아이들이. 범준아, 재밌겠다. 자, 아이들은 농장 체험을 하는 동안 저희는 돈가스랑 우동 먹고, 예, 티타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너무 여유롭네요. 예. 아니, 사실은 이제 요즘 유치원이 다 건물 안에서, 교실 안에서만 놀기 때문에 아이들이 흙을 만지고 이런 풀, 벌레 이런 걸 볼 기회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가 주말에 이렇게 나오면 농장 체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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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농장 체험을 하러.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근데 되게 괜찮다, 그치?
어, 그러니까.
범준이 소리 저기서 나는데? <laughs>
다리 재밌었어?
우와, 아이들이 심은 거예요?
예.
토마토?
예.
엄마 이거 봐. 난
범준아 같이 가지, 윤선이가.
우와.
옳지.
됐다, 이제 가자. 자, 차 타세요. 범준이는 오늘도 자연과 함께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숲 체험하기로 했어요. 아, 날씨가 오늘 너무 좋네요. 근데 날씨가 딱 1년에 좋을 때가 요맘때이기 때문에 자연에서 많이 뛰어놀아야 돼요. 화이팅! 이제 체험을 끝낸 아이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와! <laughs> 와! 올챙이 봤어?
네.
재밌었어?
네.
와! 아, 놀이터에서 또 집에 그냥 못 가죠. 우와! <laughs> 우와, 그럼 이 점수가 올라가나 봐. 아, 드디어 일주일을 열심히 불태우고 방전이 됐어요. 너무 기운이 없어서 지금 들어 누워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 또 달려야겠죠? 우리 워킹맘들, 육아맘들 화이팅이에요. <laughs> 아이고, 졸려 힘들어.